여유로운 한낮, 아이들을 위한 간식 파티가 열렸습니다.
자, 손 씻은 사람들은 계란을 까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자연스럽게 둘러앉아 요리를 돕는데 쉬는 날 아빠의 요리는 꽤 익숙한 풍경이랍니다.
ASMR 하는 느낌?
알아서 넣고 싶은 만큼 투하.
네. 지금 넣어요. 지금 넣어요?
어, 넣어버려.
지금 넣어? 퐁당, 퐁당, 퐁당.
함께 만드는 떡볶이는 어떤 맛일지 궁금해지는데요.
초등학생 입맛을 맞추는 게 쉬운 일이 아니실 거예요. 아빠한테 하는 말이야?
됐다.
맞아요.
야, 일단 이 정도만 넣어보자. 맛이 없어도 맛있게 먹어. 오, 저기 고객 오고 있어.
고객이 오십니다. 고객이 오셔.
바람 타고 유혹하는 달콤한 냄새의 마을 아이들이 모였습니다. 모두 타지에서 온 친구들인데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농촌 유학생인 셈이지요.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까?
잘
또 줄까요?
이거 떡볶이 먹는 거야?
여기에서 다 어울려 노는 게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
고민도 아무래도 하기는 했죠. 근데 이때가 아니면 내 아이하고 이 시간을 뭐 지나가 버리면은 돌이킬 수 없는데.
구름처럼 한가로이 흐르는 시간. 아이들도 부모도 웃음 짓는 농산어촌 유학 생활을 들여다봅니다. 낮은 산자락에 품은 아담한 마을. 농촌 유학 2년차인 지유리네가 아침을 바삐 시작합니다. 어딜 가는가 했더니 도시에선 좀처럼 보기 힘든 토종닭이 있네요.
웬 닭이에요?
지율이가 작년에 그 학교에서 병아리를 부화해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을 키워가지고 <laughs> 병아리 요만할 때 왔는데 이 친구는 날개도 다쳐왔어요. 지율이가 연고 발라가지고.
얘 아닐걸 얘야. 처음에 데려왔을 땐 요렇게 작은 병아리, 노란색 병아리였는데
벌써 이렇게 큰 거예요?
네. 안 된다고. 수컷이 꾸꾸고 암컷이 꼬꼬예요.
예쁜 이름도 지어주고 아침마다 직접 모이를 챙겨주면서 애지중지 키워온 꾸꾸와 꼬꼬. 지율이의 친구이자 동생이자 반려닭이랍니다. 마당이 있는 집에서 누리는 특권이기도 하지요.
사실 이제 여기 오게 된 것도 또 한 가지 이유 중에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laughs> 아이여서 아무래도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와서 많이 즐기고 있죠. 놀게 하고 싶었어요. 놀이의 힘이 어릴 때 이제 저희 세대만 해도 저녁에 이제 끝나고 나면 학교 끝나고 나면 친구들이랑 동네 친구들이랑 놀고 이런 것들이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우리에게도 그런 걸 좀 해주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실은 오게 됐고 아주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사람들이 떠나고 20년 전 문을 닫은 분교 자리에 마을이 생겼습니다. 10가구 34명이 함께 사는데 2학년이 되던 해 장흥으로 유학을 온 지율이네도 그중 하나입니다.
지금 여기 사는 게 좋아?
네.
어떤 게 좋은 것 같아?
친구들이랑 언제든지 같이 놀 수 있고 학교 방과후도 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재밌어요.
그래서 6개월 생각하고 오신 분도 계시고 이제 1년만 생각하고 오신 분도 계시는데 저희도 실은 처음에는 1년 정도 하자 하고 왔다가 환경도 좋고 애가 너무 이제 즐거워하고 행복함이 보이니까 하면은 그러니까 점점 이제 연장을 하는 거죠.
나란히 걷는 등굣길. 매일 아침 만나는데도 뭐가 이렇게 즐거울까요?
이 친구는 어제 찍고 싶은데 지금 고개를 안 드는 서인이고요. 이 친구는 나오기 싫었는데 나오게 지금 서인이보다 아주 좋아하는 다은입니다.
뭔 소리야? 너는 좋다.
으아! 국가폭력 사태.
그저 보기만 해도 웃음이 터지는 영락없는 개구쟁이들이네요. 이렇게 버스가 마을 안까지 들어오면 유치원생부터 중학생까지 모두 17명이 함께 등교합니다. 그래서 학교 가는 길이 더 특별하답니다.
100년이 넘는 역사의 작은 학교. 차츰 수가 줄어 전교생은 단 28명, 그중 절반이 유학생입니다. 3학년 지유리반도 모두 도시에서 왔는데요. 시끌벅적한 교실보다 지금이 더 좋다네요.
이전 학교가 2학년이 200명이었어요.
200명이었어요? 우와.
그래서 저희 학교는 1학년만 해서 300 몇 명이었어요.
우와. 그럼 여기는 지금 3학년 몇 명?
네.
4명. 4명이요.
<laughs>
이 넓은 교실에 단 4개뿐인 책상. 4명 모두가 수업의 주인공이 되는 작지만 특별한 교실입니다.
여러 가지 그릇을 완주로 만들어 봅시다.
모름지기 공부는 엉덩이 싸움? 그런데 갑자기 어딜 가려는 걸까요?
텃밭 가려고요.
텃밭?
네.
네.
텃밭을 왜 가?
여기 모종 같은 거 심으려고 거기에서 심고 수확을 해서 집으로 가져갑니다.
모종 같은 거 심으려고요.
아, 그래.
네.
지유리가 다니는 장평초등학교는 다양한 생태 수업이 가장 큰 자랑입니다.
우리가 5월 달에 또 새로 학년별로 모종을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모종을 심기 전에 이 밭들을 뭐 해줘야 될까요?
갈아요.
정리 한번 해줄 거예요.
흙을 밟고 손끝으로 만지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배우는 시간. 교실 밖 자연의 얼굴은 아이들에게 새로운 세상이자 교육이 됩니다. 지유리에게도 재미난 경험이죠.
크는 걸 보는 그런 게 재밌습니다.
키우는 거 보는 게?
네.
도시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했어요?
아니요. 거기 도시학교 다닐 때는 맨날 앉아가지고 한다고 해도 미술을 하고 그랬어서 텃밭을 가꾸는 건
겁나 크지? 뭐 지죠?
도시에선 안 해봤어요.
얘들아, 우리 5월 달에도 모종 심을 건데 뭐 심어보고 싶어요?
감자요.
상추, 감자, 또 당근, 호박, 방울토마토.
당근! 딸기! 고구마!
빽빽한 밭을 솟고 함께 땀 흘린 자리에 새순이 나고 열매가 맺히는 것이 당연한 이치.
아이들이 어떤 꿈을 틔울지 기대가 됩니다.
농산어촌 유학생이다 보니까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행사에 매일 기대하고 또 행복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항상 그 소인수다 보니까 친구 관계에 너무 항상 목말라 있어서 새로운 친구들이 등장을 하니까 오히려 교실도 활기가 넘치고요.
모든 것이 궁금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 그야말로 반짝이는 시절. 드넓은 운동장을 친구 삼아 건강한 몸을 키우고 단단한 마음을 다지며 행복을 채워나갑니다. 무한한 잠재력이 시작되는 순간이지요. 아이들이 학교에 가 있는 시간, 엄마들은 마을 가꾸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마을이 조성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직접 손볼 곳이 많다는군요.
이장님이 이거 입구 앞에 예쁘게 심을 <laughs> 꽃 이장님이 주신 <laughs> 꽃을 심어보려고 합니다.
꼭 누가 파간 것 같이 생겼어요.
아니야, 이장님이.
타지에서의 삶이 낯설지 않게 함께 잘 살아보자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데요.
얘랑 얘 사이. 여기를 심은 거 아니죠?
거기 심은 거예요?
심은 거 맞아요.
우리 심은 거야.
뭔 소리야?
언니 진짜 안 해봤구나.
안 해봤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근데 꽃 이름이 뭐예요?
한번 우리 알아봐요.
뭔가 다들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그러니까
<laughs> 저희 안 해본 일이야.
안 해봐가지고.
아니야, 이게.
처음 해봐요.
그 전에 어디 사셨어요?
할 일이 없지.
저는 올 때는 경기도 시흥.
경기도에서?
네. 그러고 원래 서울 출신이고.
서울이요. <laughs> 서울 강동구 출신입니다. <laughs>
손길은 어설퍼도 제법 화단 모양이 갖춰지는데요. 쨍한 꽃처럼 이곳에서 아이들의 희망도 쑥쑥 자라나길 바랍니다.
패랭이꽃, 난쟁이 패랭이꽃. 우리 아이들이 물어보면 이제 대답해 줄 수 있어요. <laughs>
제각각의 사연으로 모인 엄마들은 정착을 도우며 금세 친구가 됐습니다. 유학생활 만족감도 아주 크답니다.
그 서울에서 있었던 그 자잘한 경쟁이 없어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게 꿈 같은 거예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면서 얼음땡을 하는데 이게 너무 꿈 같아서
그래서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아서 늘 매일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늘 그렇게 행복한 삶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냥 얘가 원하는 삶을 살아도 된다. 그거를 좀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삶을 경험해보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게 됐어요.
아이도 만족해?
굉장히 좋아해요.
각자의 삶에 이 유학 생활이 작은 쉼터가 된 게 아닐까요? 하루 종일 신나게 논 것이 마음에 걸렸는지 지율이가 조용히 학습용 패드를 꺼내듭니다.
오늘 세 번째 키는 거라고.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어느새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야, 이거 어렵던데?
속상빵빵. 이거 겁나 어려운데?
속당 팡팡.
하나, 둘, 셋, 넷.
가는 말이 고아야.
가는 말이 고야 오는 말이 곱다. 그 굴러온 돌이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
굴러온 돌이 아니야, 너한테?
아, 이거 매일 그거 해야 돼.
사실 농촌 유학을 결정할 때 후회 없이
올라가야 돼.
팔에서 돌을 빼세요.
마음껏 놀게 하자 마음먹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조금씩 자란 불안감은 어쩔 수가 없었지요.
아, 47에서 막히네요.
11.
실은 걱정이 이제 아예 안 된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 같고요. 걱정이 조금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기는 해요. 앞으로 지율이가 살아가야 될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좀 많이 익혔으면 좋겠다. 책도 더 많이 읽고 생각하는 힘도 더 많이 기르고.
농촌 유학을 통해 얻은 다양한 기회.
괜찮아.
사실 거기엔 세 식구가 오롯이 함께 보내는
영광의 상.
아, 이게 다시 빠져.
시간도 포함돼 있습니다.
너무 타가지고.
도시에서처럼 학원집, 학원집, 학교, 학원집을 전전하지 않는 <laughs> 이런 삶에 지금은 현재는 만족하고 있어요.
엄마는 지율이가 원하는 한 쭉 이곳에 머물 생각입니다. 주말 아침 나갈 채비를 하는 지율이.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일이 펼쳐질까요?
오늘 마을학교에서 강진으로, 강진에 있는 역사적인 곳이나 의로운 곳을 찾아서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겁니다.
한 달에 두 번 열리는 마을학교.
하나, 자.
공동체가 함께 아이들을 돌보는 일종의 품입니다.
장흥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강진과 보성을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오늘은 강진으로 간다. 네. 지금 출발합니다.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탐방하러 가는 길. 칠판과 책상이 아닌 길 위에서 정답을 찾아갑니다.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는 온 마을의 노력이 필요하단 옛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는 것 같죠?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많이 자신감도 있고 생겼고 자존감도 생겼고 그리고 항상 밝아요. 물론 도시에서도 밝긴 했는데 그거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밝음.
도심을 떠난 유학생활 2년차. 아주 먼 훗날 지율이는 지금 이 시간들을 어떤 모습으로 기억할까요?
우선은 행복한 기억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소소한 행복들이 쌓여서 큰 행복이 되는 것처럼 행복한 기억을 많이 가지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게 가장 우선이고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 뭔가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자기 재능도 좀 찾고 그렇게 밝게 컸으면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유학생활을 통해서 많이 얻었으면 합니다. 네.
뭐든 할 수 있다는 용기, 뭐든 가능하다는 자신감, 다양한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 내일을 써가고 있습니다.